투런 홈런에 7타점 기록했습니다.
감이 서서히 올라온다고 얘기를 하죠. 네.
네, 초구 스윙.
나지완 선수 입단할 때도 참 몸이 두텁고 좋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 뭐 보통이에요.
두터웠죠. 예. 진짜 <laughs> 노볼 원 스트라이크.
<laughs>
2구 스윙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적극적으로 방망이 돌려보고 있는 나지완입니다.
그러니까 좋은 감을 가지고 있는 선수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타이밍이 안 되거든요.
예, 예.
예, 보시면 이제 팔스윙이 뒤에서 짧은 선수가 있고, 근데 지금 이종민 선수가 이제 생각보다 좀 커요.
네.
예, 그럼으로 인해서 약간 엇박자인데 그 점이 아무래도 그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입니다. 3구. 아, 그러나 바깥쪽 볼입니다.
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좋은 선수네요.
네, 네.
몸쪽 바깥쪽. 그러니까 주심도 망설이게 하는 그런 공들을 잘 던져요.
그러니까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입니다. 4구 스윙 스트라이크.
야.
3아웃입니다.